스마트폰 짐벌 구입하고 싶으신데 비싼 가격 때문에 망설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페이유에서 출시한 빔블3 SE는 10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일상을 기록할 수 있는 페이유에서 출시한 새로운 가성비 스마트폰 짐벌 빔블3 세컨드 에디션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빔블3 SE는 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사용성이 매우 단순해요. 빔블3 SE가 기존의 빔블3와 다른 점은 바로 이 확장 로드의 유무, 이거밖에 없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스마트폰 짐벌이 가지고 있어야 할 모든 기능이 거의 다 담겨져 있고요. 한 손으로 제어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조작하기가 용이합니다. 스마트폰 짐벌 고유 기능인 흔들림 안정화 기능은 여러 세대를 거치며 기술이 개발된 페이유의 정수가 담겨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걷는 것은 물론이고 달리면서 촬영할 때도 뛰어난 영상 흔들림 보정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전면 카메라는 물론이고 후면 카메라의 안정적인 촬영은 여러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가로 모드, 세로 모드를 지원을 하고 N 버튼을 누르면 즉각적으로 모드가 전환돼요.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돌려줘도 돼요. 그다음 다시 돌려주면 가로 영상으로 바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N 버튼 다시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요즘에 쇼츠 영상 촬영 많이 하잖아요. 뭐 틱톡, 쇼츠 다 촬영할 수가 있어요. 여기 예쁜 꽃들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자, 부드럽게 갔다가 이렇게 확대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면 이렇게 고해상도의 영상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도 촬영할 수가 있죠.
하단 트리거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언제든지 정방향으로 스마트폰 위치가 돌아오고요. 페이유의 전용 어플을 이용하면 짐벌의 AB 버튼, 줌 버튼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짐벌 자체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원하실 때는 전용 어플을 이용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삼각대를 이용하면 짐벌을 거치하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바닥에 내려놓거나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 여러분의 창작력을 자극시킬 더욱 만족스러운 콘텐츠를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는 페이유의 빔블3 세컨드 에디션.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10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의 촬영의 스킬을, 영상의 퀄리티를 몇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작고 가볍습니다. 컴팩트해요. 여러분들 가방에 휴대하면서 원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의 일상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이 빔블3 세컨드 에디션이에요. 싹피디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좋은 서비스 리뷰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